네,
네, 아시다시피 현무 형 눈빛을 형 눈빛을 형 눈빛을 보니까
오, 오, 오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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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!
아, 지금 한눈 파는 사이에.
네네네.
<laughs> 왜냐하면 전현무 씨가 우리 미리 아시고 임윤아 씨가 단독 촬영을 하시는 걸 알고
어.
아,
그 양보해드리려고 하신 거죠, 형님?
네.
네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아, 우리 또
네. 아, 끝까지 또 드레스를 이렇게 챙겨주시는
어,
어, 조심하세요.
모습이
조심하십시오.
예, 예.
네, 인상적이십니다.
괜찮으신가요? 네.
어,
네. 아, 오늘 굉장히 소문난 잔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대박 나겠습니다.
네, 네. 의 얼굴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을까요?
맞습니다.
네.
그렇습니다.
어느덧 사 회 연속 함께하고 있는 청룡 시리즈 어워즈 레드카펫의 시작! 바로 엠씨 전현무, 임윤아 씨입니다. 자, 우리 뒤쪽에 직관단 여러분들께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.
네.
아, 우리
네.
아, 또 에스코트를 직접 또 전현무 씨가 네, 해주고 계시네요.
아, 젠틀맨 전현무 씨가.
다릅니다.
역시.
야, 너무
와, 너무
아,
아름답지 않습니까?
아름답습니다. 네.
네.
자, 두 분 뒤쪽을 향해서도 한번 손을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좋습니다. 오늘 사 년 연속 청룡 시리즈 어워즈를 이끌어 나가게 됐습니다.
네.
네. 두 분이 예, 오랫동안 기다려온 지금 팬분들께 손을 흔들면서 인사를 나눠주고 계십니다.
두 분. 네.
네,
아니, 두 분 의상이 맞춘 듯 맞추지 않은 듯 되게 오묘하게 잘 어울리지 않을까요?
아,
맞습니다.
네.
굉장히 우아한 별빛처럼 빛나는 드레스를 입고 전현무 씨, 임윤아 씨가 나란히 레드카펫을 입장하고 계십니다.
네. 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 네.
네.
두 분은 청룡 시리즈 어워즈 일 회부터 지금까지 사 년 연속 엠씨로 활약해주고 계십니다.
네.
자, 무대 중앙에서 먼저 좌측부터 왼쪽부터 포토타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, 중앙, 우측 순으로. 아, 이제 뭐 사 년 연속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, 여유가 넘치는 포즈가 기대가 됩니다.
그쵸. 이 정도는 뭐, 네. 네, 좌측 먼저.
좌측 좋습니다. 네, 살짝 뒤쪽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한 걸음만, 네.
좋습니다. 자, 왼쪽, 이어서 중앙, 왼쪽, 자, 이어서 가운데 중앙을 바라봐 주실까요?
네. 네.
어, 역시 사 년 연속 엠씨답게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.
네, 오른쪽 살짝 돌려서 좋습니다.
뭐 두 분 엠씨로서의 케미가 정말 너무 좋잖아요.
맞습니다.
네.
그럼요.
지금 네, 네, 아시다시피 현무 형 눈빛을 보니까
네, 두 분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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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,
오!
네, 네, 네.
아, 지금 한눈 파는 사이에.
<laughs> 왜냐하면 전현무 씨가 우리 미리 아시고 임윤아 씨가 단독 촬영을 하시는 걸 알고 그
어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양보해드리려고 하신 거죠, 형님?
네.
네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아, 우리 또
네. 아, 끝까지 또 드레스를 이렇게 챙겨주시는
어,
어, 조심하세요.
모습이
조심하십시오.
예, 예.
네, 인상적이십니다.
괜찮으신가요? 네.
어,
네. 아, 오늘 굉장히 소문난 잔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대박 나겠습니다, 오늘.
네, 네. 네, 대박 날 것 같습니다.
예.
우리 청룡의 여신, 시리즈의 여신 우리 임윤아 씨가 좌측, 중앙, 오른쪽 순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포토타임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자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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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어쩜 저렇게 우아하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요?
아,
네, 사랑의 하트 좀 날려주시고, 네,
반짝반짝 빛나는 별 같습니다.
네.
네.
그리고 시리즈 사 년 됐으니까 사 년 최초로 우리 전현무 씨 단독 촬영
네.
어, 드디어!
아, 너무 좋아요.
하도록 하겠습니다.
드디어!
<laughs>
후레쉬가 진짜 안 터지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자, 왼쪽부터.
<laughs>
어, 진짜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.
<laughs> 네. <laughs>
후레쉬가 왼쪽, <laughs> 중앙.
자,
네.
네, 아 그리고 윤아 씨가 살짝 더 비켜줘. 오른쪽도 한번 직관 흔들어 주시죠.
네. 아, <laughs>
좋습니다.
네.
아, 중앙에서
네.
네.
간단하게 이야기를 이렇게 나눠보도록.
두 분의 케미 덕분에 청룡 시리즈 어워즈가 더욱더 풍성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맞습니다.
네.
사 회째 이렇게 엠씨로 함께 하게 되셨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글쎄요, 뭐 그 좋게 봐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. 저희 둘의 케미를 그 나름 이제 사 년 하다 보니까 눈빛만 봐도 이제 알거든요. 아, 누가
그렇죠, 그렇죠.
오.
조금 상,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또 보완해주고 <laughs> 누가 더듬으면 또 보완해주고, 의외로 제가 또 엠씨인데도 임윤아 씨한테 많이 얹혀갑니다.
<laughs> 오,
예, 굉장히 그 진행도 잘하시기 때문에 그런 케미를 좋게 봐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맞습니다. 윤아 씨, 이제 어느덧 사 년 연속 함께하게 됐습니다. 어, 뭐 원청한다고 뭐 말씀해 주셨는데 어떠세요? 사 년째 함께한 소감.
어, 정말 옆에 전현무 오빠가 있어가지고 저도 진짜 믿고 의지를 하고 든든하게 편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보면서 많이 배우고 또 함께 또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서 기분이 좋습니다.
맞습니다. 네.
두 분 이제 사 년째 함께 하시니까 서로에 대한 뭐 칭찬, 장점 하나씩만 이렇게 꼽아주시면
어.
오호, 좋다.
어떨까요?
네.
예.
네, 우리 현무 씨부터.
어, 진행력.
오,
네, 윤아 씨는 제가 함께하는 여자 엠씨 중에 거의 top 투 안에 든다.
예.
top
어, top
예, 예.
two?
투, top 투.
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? 남은 한 분이?
또 한 명은 서현 씨입니다.
서현 씨.
예, 아, 소녀시대가 진행을 잘해요.
아, 나 시간 같이 하시.
예,
오,
어.
역시 그래서 제가 이 두 분과 함께하면은 마음을 좀 놓고 옵니다. 예,
와,
오.
예, 예.
명 엠씨 전현무에게 인정을 받은
top
아, 아유, 감사합니다.
진행력.
two로 선정이 되셨습니다. 윤아 씨.
예.
윤아 씨가 바라봤을 때 우리 전현무 씨의 장점, 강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순발력? 네.
어.
어떤 점에서요?
어, 이렇게 좀 시간적 여유가 <laughs> 생기거나 어, 뭐 그럴 때 순발력으로 굉장히 그 멘트를 꽉 채워서 완벽하게 좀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보면서 제가 감탄하면서 와, 진짜 어, 나도 저렇게 좀 순발력을 좀 더 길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
어.
<laughs>
있습니다.
네.
좋습니다. 두 분의 순발력 있는 모습을 또 본식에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무대 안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. 네. <laughs> 형님.
아, 야, 아이고.
네. <laughs> 예의가 좀. 아유, 자, 오른쪽부터. 네.
야, 오늘 드레스에 은하수를 신고 오셨어요.
뭐라. <laughs>
너무나 반짝반짝 빛나는 드레스가 아름답습니다.
네. 좋습니다. 이 현장에 계신 기자님들 뭐 원하시는 거 마음껏 말씀하시면 저희가 다 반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윤아 씨 아쉽지만 우리 본식의 또 생방송이기 때문에 이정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.